안녕하세요. 문닫지마! 오늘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온라인으로 물건을 자주 구매하다 보니까 가게를 운영하는 친구가 알려준 방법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지마켓, 옥션, G9, 지구라고 하나요? G9이라고 하나요? 암튼 11번가, 롯데홈쇼핑, GS샵, 신세계몰 등 대부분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이용 가능한 방법입니다. 다만 할인을 받는 방법이기 때문에 다소 귀찮은 과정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컬처랜드라는 문화상품권을 구매를 해서 이걸 해당 쇼핑몰에 캐시로 전환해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다소 번거로운 과정은 있지만 제가 해본 결과 일반적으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기본적으로 해주는 할인 외에 7% 정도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매장에서 꽤 많은 양을 온라인 쇼핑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시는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자주 구매를 하시는 개인에게도 유용하다고 생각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처음에 설치 과정만 빼면 실제로 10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할인이 적은 폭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주로 이걸 충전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는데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 PC 버전 먼저 알려드린 후에 스마트폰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옥션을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옥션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다른 사이트도 이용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 먼저 옥션에 들어가셔서 컬처랜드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7% 할인된 상품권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걸 필요하신 만큼 구입을 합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것보다 저렴한 걸 찾아서 구입한 적이 있는데 상품권을 2주가 지나도 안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잊어먹고 있다가 물건을 사려고 보니까 상품권 번호도 안 보내주고 판매자가 취소도 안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너무 싼 거 사시면 저처럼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하실 때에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한 걸 사시는 게 심신이 편합니다. 본인이 다른 경로로 컬처랜드 상품권을 더욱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거의 구매하자마자 본인의 폰으로 핀번호라는 게 옵니다. 그러면 네이버 컬처랜드를 검색하셔서 컬처랜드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사이트에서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어서 가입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일시정지 해놓고 후딱 가입한 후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로그인을 한 후에 메뉴에 보면 충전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아까 받은 핀 번호를 누르신 후에 하단에 충전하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옥션으로 갑니다. 옥션에 로그인을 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마이 옥션이라고 있습니다. 마이 옥션에서 회원 등급 표시된 옆쪽에 스마일 캐시라고 있습니다. 스마일 캐시를 눌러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잠깐, 옥션뿐만 아니라 지마켓도 스마일 캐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일 캐시라는 게 없는 사이트는 대부분 컬처 캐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으니까 찾아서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에서 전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스마일 캐시 전환 창이 뜨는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컬처 캐시라고 보이실 겁니다. 컬처 캐시를 누르면 컬처 캐시 전환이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전체 사용을 누른 후에 스마일 캐시로 전환을 누르고 스마일 캐시 비번을 입력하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후에 사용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구입할 물건을 장바구니에 넣고 주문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주문서에 보시면 스마일 캐시 전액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면 일반 카드나 기존에 사용하셨던 결제 수단과 똑같이 결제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스마트폰으로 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스마트폰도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결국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각자 이용하고 계신 온라인 쇼핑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컬처랜드라고 검색을 하셔서 상품권을 구입하신 후에 핀번호를 받으시면 됩니다. 핀번호까지 받으셨으면 스마트폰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컬처랜드라고 검색을 하시고 컬처랜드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컬처랜드 어플에서 로그인을 한 후에 어플 메인 화면에 보시면 충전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아까 PC 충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충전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충전이 완료가 됩니다. 다시 스마트폰 어플 옥션으로 가셔서 마이 옥션에 들어가셔서 스마일 캐시 누르신 후에 전환, 컬처 캐시, 전체 사용, 스마일 캐시로 전환을 누르시면 PC에서와 같은 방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가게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입하는 빈도가 잦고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7%라는 할인율이 적은 건 아니니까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한 달에 스마일 캐시로 전환할 수 있는 금액이 30만원으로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할인된다고 또 한 번에 50만원, 100만원씩 충전하시는 분들은 없기를 바라고요. 원래는 충전 한도가 20만원이었는데 얼마 전부터 30만원으로 다시 변경이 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30만원까지만 스마일 캐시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달 쓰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사용할 만큼의 금액을 충전해 두시고 필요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